21세기 와서 블리자드가 가장 크게 한 실수? 워크래프트의 use map을 만들었던 제작진이라며 메일이 하나 왔거든요. 자길 고용해주면 엄청난 신작을 만들겠다나. 모하임은 그 메일을 바로 삭제했던 것 같아요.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확장팩과 디아블로3, 블리자드의 새로운 프로젝트 개발에 모두 바빴거든요. 얼마 후 그 메일을 보내왔던 사람이 게임 하나를 만들었는데 게임 이름이 리그오브레전드예요. 모하임은 그 게임을 언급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. 사실 저도 아이디가 하나 있긴 한데 <laughs> 모하임이 이 사실을 알면 전 모가지예요.
이 내용은 블리자드의 한 직원이 양심 고백한다는 내용의 짤방입니다. 리그오브레전드가 한참 유행하기 시작했을 때 이러한 내용의 짤방이 블리자드의 실수라는 이름으로 인터넷 사이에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블리자드를 조롱하기에 이르죠. 내용 자체도 은근히 실제 있었던 일처럼 보여서 모르고 보면 진짜라고 착각할 정도죠. 에? 그니까 이 모든 게 거짓말이라는 겁니다. 앞에 보여드린 짤방의 영상은 사실 2011년 블리즈컨에서 디아블로3를 리뷰하는 영상입니다. 그니까 저 내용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영상에다가 자막만 저렇게 달아놨다는 거죠. 실제로 알려진 내용만 정리해보면 워크래프트3 use map 도타의 개발자 중 몇 명이 나와 도타2를 만들었고 그 도타2의 직원 중 한 명이 리그오브레전드 쪽으로 넘어갔다. 이 정도의 연관성밖에 없기 때문에 저 내용은 그저 선동을 위한 악의적인 장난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. 물론 블리자드에게 진짜 실수가 있었다면 그건 바로 AOS 장르 최고 갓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을 만들었다는 거죠. 지금 당장 히오스에 접속하시면 하스스톤 카드 뒷면 수많은 무료 영웅들과 숨막히는 전투까지 이 모든 것을 아주 안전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.